안녕하십니까? 우리 삶에 깊은 울림과 지혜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과거에 지었던 모든 죄, 오늘 짓고 있는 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며 짓게 될 모든 죄가 이미 이천 년 전 단 한 번의 완벽한 사건으로 완전히 용서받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수사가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진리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놀랍고도 해방적인 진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희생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결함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이 은혜의 소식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히브리서의 한 구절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죄를 위하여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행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한 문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는. 둘째, 죄를 위하여. 그리고 셋째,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행하시고. 먼저 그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위대한 일을 행하신 분이 단순한 역사적 인물이나 종교적 상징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고 생각하며 느끼시는 인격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으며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유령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음식을 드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분은 육신을 가진 채로 하늘에 오르셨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결코 떠나거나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을 통해 바로 지금 이 자리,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바로 이 살아계신 분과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우리에게 중요한 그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일까요? 성경은 그분에 대해 적어도 일곱 가지 놀라운 사실을 증언합니다.
첫째, 그는 만물의 상속자이십니다. 이 모든 세상은 결국 그분의 것입니다. 둘째, 그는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우주 만물이 그를 통해 지어졌습니다. 셋째, 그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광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성품을 알고 싶다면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됩니다. 넷째, 그는 아버지의 본체의 정확한 형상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째, 그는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양계와 은하수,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 하나하나까지 그분의 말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분이 잠시라도 우리를 향한 생각을 멈추신다면 우리는 존재할 수조차 없습니다. 여섯째, 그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것은 우주의 왕으로 즉위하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모든 정부와 권세, 질병과 사탄까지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일곱째, 그는 천사들보다 훨씬 위대하신 분입니다. 이토록 영광스럽고 위대하신 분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셨기에 그분의 희생이 우리에게 그토록 강력하고 확실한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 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죄는 우리가 가끔 저지르는 사소한 실수가 아닙니다. 성경은 죄를 이 세상과 모든 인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거대한 힘이자 치명적인 질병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죄라는 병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죽음입니다. 히브리서는 죄의 본질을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 죄의 뿌리는 불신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분의 뜻을 거스르게 됩니다. 둘째, 죄는 불순종이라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면서도 우리는 의지적으로 그것을 거역합니다. 그리고 셋째, 하나님은 죄에 대해 진노하십니다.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은 자주 듣지만 죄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에 대해서는 듣기를 불편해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모두 성경이 말하는 진실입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죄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와 동시에 그 진노로부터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가 함께 폭발하는 지점입니다.
우리가 복음 앞에서 스스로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나는 잘못이 없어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복음이 주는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복음은 죄가 없는 사람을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구원의 소식입니다. 마치 한 젊은 여성이 상담을 와서 제가 잘못한 건가요? 라고 물었을 때, 네, 당신에게도 일부 책임이 있을 겁니다. 라고 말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자신의 죄를 인정할 때만이 그 죄를 없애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부분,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행하시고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행하시고라는 과거형 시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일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거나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이미 과거에 완전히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일을 마치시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서서 계속 일하는 것이 아니라 앉으셨다는 것은 그분의 구원 사역이 완벽하게 성취되었음을 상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합니다. 나는 오랜 세월 죄를 짓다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 그분이 내 과거의 죄는 씻어주셨지. 하지만 지금 내가 짓는 죄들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복음의 핵심을 놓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씻는 사건은 이천 년 전 단 한 번 일어났으며 결코 반복되지 않습니다. 그 한 번의 사건으로 여러분의 모든 죄, 심지어 여러분이 임종의 순간에 짓게 될 죄, 오십 년, 육십 년 후에 지을 죄까지도 모두 포함하여 완벽하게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경이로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단 한 번의 영원한 속죄라는 진리를 거듭해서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일곱 장 이십칠 절은 말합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구약시대의 대제사장들은 해마다 동물의 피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것은 불완전하고 임시적인 것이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우리가 매년 반복해서 드리는 제사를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효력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해서 반복해야 하는 행위들이 세상에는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희생은 그런 반복적인 제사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단 한 번으로 영원한 효력을 발휘하는 완벽한 제사였습니다. 히브리서 아홉 장 십이 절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가 이루신 것은 영원한 속죄입니다. 우리가 거기에 무엇을 더 보탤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아홉 장 이십육 절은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는 죄의 문제를 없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열 장 십 절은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증언합니다. 우리의 거룩함은 이미 그분의 단 한 번의 희생으로 확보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구절 중 하나는 히브리서 열 장 십사 절입니다. 그가 한 번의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 구절의 시제를 보십시오. 그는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고 과거형으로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분은 이미 완벽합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여전히 죄와 싸우며 점진적으로 거룩해져가는 과정에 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모든 사람들은 비록 여전히 부족하고 넘어질 때가 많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실 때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여 완전하고 흠없는 자녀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이 진리를 마음 깊이 붙잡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더 이상 죄책감에 얽매여 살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미래에 실수할까 봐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 갈보리 언덕에서 이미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완벽한 사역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빛과 진리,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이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보혈로 저의 모든 죄를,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씻어주셨다는 이 놀라운 진리를 오늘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진리가 제 머리에만 머무는 지식이 아니라 제 심장을 뛰게 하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책감과 두려움에서 벗어나 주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와 평강 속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을 제 삶으로 증거하며 살게 하시고 이 소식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